고사리를 심을 때는 몇 센치 간격으로 심었죠? 팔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줄로 심었잖아요. 그럼 이것이 사십오 일 만에 나와가지고 사십오 일 이전에 풀이 다 잡아서, 그렇죠? 가을 되면은 그게 사백 개로 번져야 됩니다. 사백 개면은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에 한 개씩 나와야 돼요. 그렇죠? 천 개가 나오려면은 삼 센티미터 간격에 한 개씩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러면 저 넓은 밭을 밟고 다니면은 고사리가 발밑에 밟힙니다. 그렇죠? 한 개를 꺾기 위해서 세 개를 밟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줄만 밟고 다니면서 꺾으라고 쳐놓은 겁니다. 아셨죠? 한 개 밟으면 얼마가 손해예요? 오십 원이 손해예요. 그렇죠? 그러면 한 발 뗄 때마다 세 개 밟으면 백오십 원씩 손해입니다. 이해 가시죠? 예, 이 거출은 쳐놓은 거예요. 자, 네? 줄 간격은 키가 작은 사람은 좀 가깝게 하고 키가 좀 큰 사람은 멀리 하면 돼요. 왜? 양쪽으로 꺾어야 되기 때문에. 이해 가시죠? 네, 네. 예, 아셨죠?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만약 경우에 여기서 고사리 심는 분들이 뭐 한 열 명이 됐다, 스무 명이 됐다 하면 제가 내년 가을에는 한번 초대를 해서, 초대를 해서 제가 고사리 개초, 기초교육이 아니고 초보교육이 한 조금 중간쯤 교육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예. 오늘 교육 재미있었어요? 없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아직 안 끝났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질문을 받을 거고요. 이해 가시죠? 노인 양반들이 나이가 드시면은 집에서 들어오나 뒷동산에 들어오나 거의 비슷하다고 옛날에 농담이 있잖아요. 고사리는 꺾을 때는 새벽에 가서 꺾으세요. 새벽에 가서 꺾으면 고사리가 잘 보입니다. 잘 보이고 힘이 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남자들은 새벽에 아홉 시 돼서 고사리를 꺾으러 가는데요. 그때 가서 꺾으면 힘들어요. 햇볕은 쬐고 입은 마르고 갈증 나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는 봄철에 교회 다니신 분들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내가 고사리 철에는 새벽 기도를 포기를 하겠습니다. 고사리 밭에 가서 열심히 고사리 꺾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서 헌금을 많이 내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하나님이 기꺼이 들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새벽 닭이 울 때 가서 꺾어가지고 밥 먹기 전에 삶아서 널어놓고 밥 먹으면은 그날 다 말라요. 아셨죠? 아주 쉬운 게 무슨 농사다? 예, 아셨죠? 제가 오늘 세 시간 동안 여러분들 멀리서 이렇게 와주셨는데요. 모셔놓고 제가 나름대로에는 제가 최고의 어떤 강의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진짜 만족이 갈 만큼 교육이 됐는지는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제가 교육한 것이 잘 됐다고 보면은 박수 센찬하게 치지 말고 아까보다 한 열 배 정도 교육비 준다고 생각하시고 열 배 정도 크게 한번 부탁드렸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